안녕하세요. 주식 셰프의 장중 라이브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제가 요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9월 추석이 있잖아요. 9월달에요. 추석 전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가 하나 <laughs> 있어갖고 좀 요즘 막 정신이 없어요, 솔직히요. 그래서 약간 요즘 저 주식 셰프 이렇게 요즘 조금 군기가 좀 빠졌는데, 긴장이 좀 풀렸는데 <laughs> 이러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네, 조금만 봐주세요, 그때까지. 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또 이걸 채널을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게 할까, 이것도 고민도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스케치를 해보고 여러 가지 형태로 영상도 만들었다가 또 마음에 안 들어 삭제도 하고 막 이러면서 좀 고민도 하고 있으니까, 네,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간만에 지금 좀 정말 간만이에요. 한 12일 정도 되죠. 1, 2, 3, 4, 5, 6, 7, 8, 9, 10, 11. 11일이군요. 11일 만에 약간 이렇게 반등이 나왔어요. 물론 중간에 뭐 요러고 하나 있긴 했지만 11일 동안 계속 빠졌거든요. 이날 또 금요일날 심하게 빠졌고요. 이상하게 방송 안 하는 날은 막 많이 빠져요. 제가 째려보지 않아갖고 막 빼나. 네. 그동안 보면 그래요. 딱 뭔 일이 있어서 방송만 쉬면은 그날은 팍팍 빠지더라고요. 이게 계속 지켜보면서 좀 못 내려가게 좀 째려봐야 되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 네, 반등이 나왔는데 물론 거래량은 아직은 되게 적어요. 직전에 비해서 거래량이 상당히 적은 상태고, 지금 시간이 10시 42분, 장 개시하고 나서 좀 그렇게 오래 되진 않았어요. 오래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거래량 일단 봐야 되는데, 오늘 외인들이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그런 모습 좀 긍정적인데, 전체적인 그래서 차트 모양도 하방을 갖다 한번 다지고 반등시키는 모양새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뭐 어차피 1시간 봉이야. 지금 얼마 안 돼갖고 이거 보는 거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지금 두 개밖에 없어서 그렇긴 한데, 지난 추세부터 보면은 쭉 이렇게 내려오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강하게 거의 갭성이잖아요. 갭성으로 반등을 이렇게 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쭉 내려오다가 살짝 이렇게 좀 반발을 하다가 내려오고, 쭉 내려오다 반발 살짝 하다 내려오고 쭉쭉 이건데, 지금 갭으로 하면서 약간 강한 모습. 자, 뭐냐, 이제 3100을 갖다 지키느냐 못하느냐가, 회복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이 추세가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걸 보는데 관건이거든요. 참고로 이제 26일부터 28일까지 잭슨홀 미팅이 있습니다. 잭슨홀이라는 게 그 세계, 미국을 포함해서요. 미국 포함해서 세계 그 금융 쪽 관련된 그 뭐라 그러죠? 총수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총재들, 그런 사람들이 한 40개국 정도 돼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갖고 이제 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40여 개국의 중앙은행 총재죠, 총재. 예, 참여해서 그런 겁니다. 경제나 뭐 통화정책, 그러니까 뭐 테이퍼링 같은 경우도 여기 통화정책이 들어가잖아요. 경제, 통화정책 이런 데 대해서 학술 토론회에 원래 서로 간에 같이 토론하면서 이제 지금 경기가 이러니까 이렇게 하면 좋겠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워낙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자본력부터 시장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 잭슨홀 미팅 같은 데서는 이제 파월 의장 같은 사람, 미 연준이죠. 파월 의장 같은 사람 발언권이 워낙 세죠. 근데 자, 여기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제일 지금 중요한 게 뭐냐? 파월 의장이 이 자리에서 테이퍼링 관련되는 거를 언급을 하느냐, 거기서 일말의 그런 어떤 표현이라도 하느냐, 이게 지금 좀 관심이 가는 거예요. 자, 한국으로 보자면은 지금 26일은 목요일인데 뭐 밤 지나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27일 금요일날 증시에 좀 영향을 받을 것 같고, 또 카더라가 나올 거잖아요. 그때쯤 되면은 뭐, 아, 눈치가 이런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나올 거고, 그러면 26일 정도부터 조금 영향을 받을 건데, 기존에 이제 파월 의장의 어떤 스탠스를 보면 뭐 잭슨홀에서 특별하게 발언을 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좀 들어요. 근데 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잭슨홀에서 어떤 얘기를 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니까 이번 주는 어쨌든 그거에 따라서 투심이 조금 관망세를 가지 않을까 싶어요. 관망세라는 게 결국은 매수도 강하지 않고 매도도 강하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는데, 자, 그런 영향으로 매수가 강하기보다는 매도가 줄어드니까 좀 반등세가 나오는 것 같고, 오늘 아직까지는 추세가 좋아요. 지금 보시면 이제 오늘인데 하방 다지고 이제 쭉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오늘 글쎄요, 3100을 돌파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관망세기 때문에 투심이 강해야 이런 거 돌파하는데 관망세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일단 긍정적인 거는 계속해서 주가가 이렇게 하방으로 계속 압력을 가하다가 반등세가 나왔다는 거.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 잘 풀리는 긍정회로로 돌리자면 여기서 잘 풀려 3100을 돌파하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이 장대 음봉을 거의 수렴해서 회복하는 모양새가 나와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게 라운드를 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제가 이 지수도 똑같아요. 항상 이제 말씀드릴 때 보면은 급격하게 이렇게 뭐냐 롤러스케이트가 아니라 롤러코스터 타고, 네, 미끄럼틀 다 쭉 이렇게 커브가 큰 급한 거 이런 애들일수록요, 5일선에 대한 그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요 5일선인데 5일선 회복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급락주, 급등주가 아니라 급락이에요. 급하게 떨어진 종목들은 5일선 기준으로, 네, 그 5일선 기준으로 매매하는 매매 기법도 있어요. 사실 저도 이제 단기, 중단기 매매를 할 때는 그거 많이 활용하거든요. 은근히 또 그게 쏠쏠해요.
5일선이 3111.95포인트에 있어요. 오른 그 밑에 창에, 네모 창에 보시면 가격 이평 가로하고 5 써 있는 거 있죠? 숫자 5. 그게 5일선인데 3111.95. 많이 벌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지금 포인트로 보자면은 어제에 비해서 38.51포인트 정도 올라왔으니까 멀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회복이 되면은 주가가 라운드 그릴 수도 있어요. 잭슨홀에서 파월 의장이 뭐 테이퍼링 관련해서 큰 의견을 제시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리면 그것만 해도 되게 시장에서는 불안감 해소 그 형태로 갈 수 있어요. 델타 변이나 뭐 테이퍼링 얘기는 계속 있었던 얘기예요. 솔직히 뭐 델타 변이 뭐 하루 이틀 얘기도 아니고 계속 있었고, 최근에 한국도 델타 변이 그 확진자들 늘어나는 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뭐 여행주부터 여러 가지 종목들 그런 것들이 좀 침체를 보였죠. 그리고 갑자기 또 이제 달러 선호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네, 그러면서 또 이제 외인들이 약간 셀 코리아도 조금 했어요. 그러면서 외인들 매도가 어마무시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외인 매도를 보셔야 됩니다라고 강조를 했었죠. 자, 근데 오늘 외인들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어요. 순매수예요. 소폭이지만 순매수인 상태고, 외인들 매도가 줄어들면서 지금 주가가 반등 신호라고, 이거 잘하면은 지금 3100 넘겠는데요. 네. 자, 그런 모양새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외인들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제 금요일날 제가 <laughs> 못 본 날, 하필 이것들이 안 봤다고 또 그냥 확 그냥 팔아갖고, 근데 이때 전반적으로 이때 고점을 찍고 추세가 이제 매도세가 줄어들면서 잘 가고 있었고, 제가 이거보다 뭐 적기만 해도 괜찮습니다, 또는 3주 아래로 나오면 더 좋죠 이렇게 했는데, 이날 조금 더 팔았어요, 요것들이. 근데 오늘 이 추세로 이제 좀 더 봐야 돼요. 지금 요 정도는 아직 매도가 확 줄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오늘 외인들이 계속 순매수, 소폭이지만 순매수 형태를 보이고 있고, 금투가 좀 매수를 하고 있어요. 개인들은 요즘 장세가 안 좋고, 그래서 이걸 좀 결과론적으로 보통 얘기를 하니까 그게 뭐 맞다 틀리다가 꼭 이렇게 100% 맞다 틀리다는 아닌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시장에 공포 심리가 가득하고 이 대형 투자자 매수가 서서히 들어올 때, 그때는 꼭 항상 개인들이 팔고, 그리고 좀 지나고 나면은 또 주가가 상승하고 이런 모습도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글쎄요, 지금 외인들이 매수가 강하지는 않고 지금 매도량도 확 줄였다 볼 수는 없는데, 만에 하나 오늘 3주 이하로 떨어져 준다, 그럼 이번 주는 관망을 하면서 코스피가 약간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에부터 이제 기관에서 공포 심리를 만들면서 계속 프레스를 내보낼 때는, 그 뉴스 내보낼 때는 고점 대비 한 10% 빠질 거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기관에서. 우리나라 뭐 기관 솔직히 얘기해서 거기에 최근에 뭐 방송 나와서 몇 명 말하기도 하는데 진정한 실력자들은 별로 없잖아요. 거의 없어요, 기관들은요. 왜냐면 진짜 실력자들은 자산운용사나 이런 쪽 거기 이쪽 가갖고 자기 성과 대비로 더 큰 연봉을 받는 게 낫지, 기관 이런 데는 그냥 월급쟁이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예전에, 요즘은 모르겠어요. 예전에 그나마 연기금 같은 데서도 그렇고 조금 이렇게 실력이 있으셨던 분들, 그런 분들 보면 다 어디 자산운용사 이런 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관 자체는 뭐 좀 그래요. 제가 볼 때는. 네. 거기서 막 이름 날렸는데도 자산운용사 못 가고 이런 거는 좀 뭐 반대로 <laughs> 또 그런 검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사설이 길었습니다. 3280포인트에서 10%면요. 대충 320 정도 뺀다고 치면요. 어떻게 되죠? 한 2960포인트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 기관은 여기까지 지금 바라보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서 2900선까지 바라보겠다, 뭐 이런 얘기를 뭐 공포심리 주는 건데, 2900이면요 박스 한참 여기서 고생하다가 이제 반등해서 올라가서 이렇게 갔던 이거를 다 없애버리겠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 상황인데 거기에 뭐 외인들이 1조를 했죠. 근데 1조를 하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3100 돌파했습니다. 짜자잔, 드디어 네, 자리 잡고 5일선 넘어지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고, 기관들 예측보다는 조금 낙폭이 줄어드는 형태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소 여기서 이제 5%에서 7% 정도 조정폭 오겠다는 얘기는 뭐 시장에 이제 노멀하게 있었거든요. 일반적으로 있었는데 3280포인트에서 5% 정도 되면은요, 거의 어떻게 되죠? <laughs> 아, 오늘 수학 공부를 하는 날이 됐네요. 최소한 160포인트 정도는 빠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면 3120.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요 정도 이 5일선이 지금 생명선이 된 겁니다. 생명선을 회복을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조정폭을 갖고 이제 가는 모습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 그게 있습니다. 하반기, 4분기 때는 주가가 전체적으로 지수도 그렇고 좀 주춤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그때는 분기 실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연간 실적으로 가는데, 연간 실적은 사실 1, 2, 3분기에 많이 반영이 돼 있는 상태예요. 거기에 플러스 4분기 이제 알파로 가는데, 거기에 대해서 큰 기대감을 갖기보다는 기관도 그렇고 대형 그 투자사들도 그렇고 1년에 그 농사 지은 거를 정산하는 모습으로 많이 가요. 그래서 rebalancing도 많고 또 내년도 다시 그 투자를 위해서 현금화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4분기가 조금 주춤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4분기 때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현금 잘 관리하셨다가 4분기 때 괜찮은 종목인데 이런 그 대외 요건 불필요하게 어쨌든 조정받는 종목이 있으면 그때 확 매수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그런 전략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이제 지속해서 오늘 만약 외인들 매수가 3조 아래로 떨어져 준다 이러면 진짜로 저가 매수 기회 삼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잭슨홀에 대해서 조금 우려보다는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바라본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외인들 뭐 기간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들만 좀 팔고 있는데 뭐 거래량 자체가 그렇게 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좀 관망세, 좀 지루한 장사 될 수 있는데 크게 움직이다 보다는 3100을 놓고 공방전이 벌어질 것 같아요. 약간의 작은 박스 형태로 벌어질 것 같고 3100 올라가서 버티기만 한다. 그런 것만 해도 추세 전환에 아주 좋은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V자 반등이 아니잖아요. V자 반등하기에는 여러 가지 뭐 테이퍼링도 여전히 남아있고 델타 변이도 남아있고 <clears throat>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뭐 그걸 원하는 건 아니고 제가 최소한 L자형, L자라는 거는 급강하할 때 옆으로만 꺾어줘도 하락세가 어느 정도 이제 멈춘다 이런 의미가 있고, 뭐 U자형, 작은 U자형 이렇게 반등, 이런 식으로 U자형 반등도 괜찮아요. 그거는 차근차근히 이제 다시 한번 매물대 소화하면서 올라가겠다. 근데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 V자 반등은요, N자형 하락을 만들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V자형 반등시켰다가 이런 데 툭 부딪히면 못 올라가네, 역시 불안한가 봐, 우린 던져야 돼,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이게 N자형 파동을 치면서 하락을 하는 건데, 장이 안 좋을 때는, 투심이 안 좋을 때는 섣불리 N자형을 하면요. 자, 그동안 이제 종목으로 그런 설명 많이 드렸잖아요. 장이 좋지 않고 준비 안 될 때, 그리고 종목에서도 아직 갈 자리가 아닌데 괜히 그런 위에 있는 저항선 건드리면 오히려 크게 하락할 수 있다. 오히려 툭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차근히 차근히 가야 됩니다. 이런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그게 이런 경우예요. 투심이 안 좋고 급격하게 내려왔을 때는 V자 반등보다는 서서히 U자로 가는 게 길게 볼 때는 이렇게 많이 갈 수 있어요. 물론 루머나 말도 안 되는 루머나 별로 <laughs> 네, 확인도 안 되는 정보를 이렇게 뚝 떨어졌을 때 그런 종목은 뭐 금방 이렇게 V자로 가기도 하죠. 근데 지금은 전체적인 장세가 불안 심리가 있는 장세고, 그런 장세에서 뭐 목요일날 잭슨홀 그 미팅도 있고, 뭐 파월 의장이 테이퍼링 관련해 언급 안 하겠다는 그런 뉘앙스를 많이 밝혔지만 사람 속은 또 모르는 거고 그때 가봐야 알잖아요. 딱 질문할 수도 있고, 네, 갑자기 어디에서 다른 나라 이제 그 중앙은행 총재가 테이퍼링 어떡할 거요 하고 물어볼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불안심이에요. 네, 불확실성, 거기 그것 때문에 좀 관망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반등을 한다. 이건 좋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자, 그래서 좀 오늘 15분 정도 길었는데, 네, 이렇게 해서 좀 정황 전체적인 시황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네. 그래서 이번 주는 어떤 스탠스로 가야 될지 좀 말씀을 드렸고, 하나로 가기에는 조금 기니까 봐서 이제 종목은 별도 영상으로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또 성공적으로 매매하시는 그런 한 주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